다섯 자릿수야. 근데 그게 네 자릿수에 7이거든요? 네 자릿수가. 님은 3이에요. 3. 3이에요, 3. 닥치세요. 내가 씹새끼야. 하든 말든 네가 뭔 상관이야. 어? 내가 잘하는 척이 아니라 잘하니까 이렇게 하는 건데 네가 뭔 상관이야. 어? 어이없네. 네가 뭔 상관인데. 어? 네가 뭔 상관이냐고. 저 별로 안 좋은데. 총알 없을 때는. 총알도 없어. 가고. 근데 많이 쏘신 것 같은데 차이가 엄청나네. 어? 차이 엄청났네. 연우나 많이 쏘긴 했다. 하나 왔는데 둘, 둘, 둘. 두 새끼 저기 올라왔거든? <clears throat> 이따 마중 나러 갑시다. 추천 좀 해주세요, 여러분들. 두 새끼 왔었는데. 그래, 와야지.
이 새끼 20킬 봐라? 40개 들고 있네? 왜 이렇게 많아? 좆됐다. 방어력 없다. <coughs> 좆됐어. 방어력이 없어. 아, 이거 어떡하지? 큰일 났네. 쟤는 잘 쏘는 줄 알아, 씹새끼가. <clears throat> 쓰나는 상관없어. 잘 안 쓰기 때문에. 필요 없어. 진짜 멀리 있는 애들 잘 맞추면 됐지 뭐. 뭐야 여기 템? 템 존나 많네. 아니 방어력이라도 좀 나오지. 딴 건 됐고 방어력 500짜리 하나 나오지. <clears throat> 와, 진짜 큰일 났다 이거. 어떡하냐 이거. 이거 어떡해? 방어력이 없어. 싸움이 안 돼. 집에 하나 들어갔거든 여기. 와, 진짜 큰일 났다 이거. 어떡해? 500?
수류탄 투척!
100짜리밖에 없네. 이 새끼 방어력이 높았어.
넌 타면 없어질 꿈, 네가 내려버린 눈, 네가 그리워질 때면 난 너가 돼 있었고 잡지 않았어 널 다시 올 줄 알고 그리워하다 보면 언젠가는 열병 같은 감정이 시작 끝 그 시작 끝에 서있어. 비상등처럼 어둡고 혼자 후두커니 불 켜있어. 아무리 생각해도 답은 넌데 가슴에 틀린 답을 적네. 밀어내도 남아있어. 어느새 꿈속에 와있어. 생각해도 모르겠어 너 없이 사는 법.
스나가 있네? 한 뺏어 이거. 들어가세요. 네, 감사했습니다. 들어가세요. 아휴, 어떡하냐. 방플러가 좀 많은데. 걔 죽었네? 쟤가 물탱크 집에 있던 애거든? 방어로 챙겨 쟤한테 가자. <clears throat> 매니저는 제가 뽑을 때 <clears throat> 그냥 거기다 제가 글 쓸 거예요. 방송국에다가. 거기다 글 쓰면 돼요. 하고 싶다고. 그럼 제가 뽑는 날짜에 이제 인원수 되면 그냥 드려요.
자, 다음에 또 뽑을게요. 20일날 정도 뽑을게요. 내일 뽑을게, 내일. 어차피 매니저 병명 없어. 뭐야, 이 새끼. 빨리 가야 돼. 계산 안 되는데, 이렇게 되면. 와, 진짜 왜 난 방어력이 안 나오냐? 진짜 돌게 하네. 아니, 방어력 누가 다 먹는 거야, 진짜. 다 먹을 일이 없는데, 이게. 와, 너무 심각한데, 방어력 없는 거? 아, 그래갖고 내가 허진석 닮았냐? 철구 형이 나보고 어디서 많이 봤대. 날 허진석으로 착각했나? 족같네.
알았어, 안 뛸게, 안 뛸게, 안 뛸게. 안 뛸게.
니 아까 나 아이디 뭐야?
오케이, 진짜.
채팅 쳐봐.
진짜 안 뛸게, 가자.
나 채팅 쳐봐.
나?
어.
나 알걸?
나 한번 쏴볼게. 너 누군지. 너 누군데?
대됐네.
어?
대됐네, 대됐네.
그게 누군데?
나 옛날에 생존한 홍이, 알아? 본 적 있지?
몰라. 다가오지 마.
알았어. 야, 나 스나 있으면 스나만 먹어.
나도 스나 많어. 나 템 많어. 야, 키트 버려. 키트 버려.
아, 나 하나만 줘라, 인정이.
이씨, 키트 버려.
알았어.
지금 고성능 버렸잖아.
아, 싫어. 나 킷 4개밖에 없어.
에? 줘!
아, 정말.
줘, 빨리.
나 하나만 하나만 먹고.
먹지마. 안 돼! 먹지마. 버려. 버려.
버렸잖아. 버렸어.
버려.
버렸어.
구라치고 있네, 이 새끼.
와, 버렸다고! 이씨!
너 죽여서 나오면은 너 혼나?
그래. 레알.
오케이, 일로 와봐.
야, 너 나, 만약에 네가 나 죽여갖고, 어?
어. 어.
없잖아. 그럼 방송 접어. 야, 이 개새끼야! 아이, 씨발! 씨발 새끼.
야, 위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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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.
야, 나 킷 없어. 킷 없어.
야, 위에. 야, 야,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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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키트 줄게, 키트 줄게, 키트 줄게. 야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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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, 먹어, 먹어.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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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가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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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와.
잠깐, 잠깐, 잠깐.
갖고 와, 이씨. 야, 쟤 둘이 팀이다. 좆됐다, 이거.
아, 뭐야, 키.
얘 둘이 팀이라고.
나 피가 없단 말이야.
야, 야, 한 새끼, 한 새끼 내려올라 그러거든? 야, 좆됐다, 이거.
알았어, 봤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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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다.
한 새끼는 맵스킨이야. 야, 내려온다, 한 새끼.
없는데?
야, 야, 가지마, 가지마, 가지마. 위험해.
어,
아, 근데 쟤 방어력 많아.
나 어그로 끌릴게.
의도치 않게 팀 됐네, 씨발. 나이스! 아, 미안. 좀만 기다려. 와, 씨발 새끼.
야, 내가 캐리했다.
야, 잘했어, 잘했어. 너 용감했어. 너 용감했어. 너 용감했어. 정말 용감했어.
캐리했어, 캐리했어.
정말 멋있었어. 너 대단해. 와, 새끼 화끈했어. 형이 근데 주의 잘 끌었지? 어, nice, nice. Nice, nice. 꺼져, 이제.